너무 예쁘죠? 그 신상. 성경아, 저기 스카프 좀 주워.
여기도 컵이 있나? 이게 얼마예요?
요거 6,000원. 일반 안 크니까 옷이고요. 그래가지고 뭐 제가 막 그려서 하는 거예요. 입었던 옷으로.
좋아요. 진짜 좋아요.
서진님 입은 옷으로 하는 거예요?
뒤집어서 동네에서 끼고 다녀도 돼. 아니야, 여기 아니야.
디자인은?
아니, 아니야. 서울에서 왔어, 서울에서.
서울 아니에요.
그럼.
대구예요.
아니, 어떻게 된 거야? 봐봐.
여기 있는데.
어디, 어디, 어디.
15,000원.
목걸이를 못 써버려버리 뭐. 데리고 와야 되겠다. 못 봤어.
아, 다 있었는데요.
어디 가서 가면서 봐.
아, 너무 뜨겁다. 언니 이거 봐봐. 요 앞 뒤에도 이래.
그리고 밑에다가 이렇게 서진님 각인도 돼 있잖아요. 바닥에. 밑단에다가 각인. 서진님 이름으로. 네. 이게 통으로 돼 있는 거라서.
그리고 언니 이거 야간 들어가고 진짜 좋아요.
왜?